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무엇이 클까요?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제가 퀴즈를 준비했거든요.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무엇이 클까요? 짜잔! 1번 문제. 여기 농구공이랑 야구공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두 공 중에 큰 공은 어떤 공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 바로 농구공이 훨씬 크네요. 오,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맞추는데요. 이번에는 두 번째 퀴즈. 오, 비슷하게 생긴 신발을 준비했어요. 어떤 신발이 큰 신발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하나, 둘, 셋! 짜잔! 오, 비슷하게도 생겼고 다르게도 생겼는데요. 어떤 신발이 큰 신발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바로 아빠의 구두가 어린이의 신발보다 훨씬 크지요. 오, 진짜 이게 크네요. 와, 우리 친구들을 한 방에 다 맞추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바로 돈을 준비했는데요. 이 중에 제일 큰 돈은 어떤 돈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10,000원이 큰가요? 그럼 차곡차곡 살펴볼게요. 바로 제일 작은 돈은 1,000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큰 돈은 바로 5,000원이죠. 그리고 그 다음은 10,000원. 그런데 10,000원 위에 더 큰 돈이 있잖아요. 바로 50,000원. 와, 우리 친구들 다 맞췄다고요? 오, 그럼 무엇이 큰지 진짜 잘 알고 있네요. 오늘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로 성전 앞에서 앉아 계셨어요. 여기서 두런두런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그런데 그때 최부자 아줌마가 예배를 드리러 성전으로 들어가고 있나 봐요. 어머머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님 안녕하세요. 제자들 안녕하세요. 와, 최부자 아줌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그래, 잘 있었니? 네, 안녕하셨어요. 제가 오늘 예배를 드리러 지금 막 왔답니다. 어머머머, 그런데 먼저 하나님께 선물을 드려야지. 제가 헌금을 준비해왔거든요. 아우, 여러분이 딱 여기 계셨네요. <laughs> 그럼 전 헌금을 좀 하고요. 그런데 성전 앞에는 헌금함이 있었거든요. 이 아줌마가 헌금함 뚜껑을 딱 여시더니 멋진 가방을 딱 여셨어요. 그리고는 이 속에 있는 돈들을 엄청 많이 헌금하시네요. 아우, 하나님께 드려야지. 자자자자자. 가방에 있던 거를 다 오, 와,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거예요? 아우, 이 정도는 해야죠. 하나님께 이 정도는 드려야죠. 호호호호호. 그러면서 헌금을 엄청 많이 하시네요. 와, 얘들아, 얘들아, 소리 들어봤어? 와, 진짜 최부자는 최부자시네. 진짜 헌금을 많이 하시잖아. 그래, 그래, 나도 들었어. 쨍그랑, 쨍그랑, 쨍그랑. 와, 돈 떨어지는 소리가 줄줄줄줄 계속 나더라고. 와, 나도 저렇게 헌금 많이 하고 싶은데. 난 어부였잖아. 아무리 어부가 돈을 많이 벌어도 저렇게 최부자 아줌마처럼 헌금은 많이 못할 거야. 와, 진짜 멋있다. 아우, 진짜 부끄럽네, 부끄러워. 아우, 여러분이 다 보셨나봐. 어머, 어쩜 좋아. 호호호호호. 그럼 전 예배드리러 갈게요. 와, 진짜 아줌마 멋있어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네요. 그래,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하는구나. 아우, 별 말씀을요. 그럼 전 들어갈게요. 호호호호호. 그러면서 최부자 아줌마는 예배를 드리러 가셨어요. 조금 있으니까 또 다른 분이 예배를 드리러 오시네요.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참부자 아저씨 안녕하셨어요? 아, 그럼. 오, 그리고 예수님 안녕하셨나요? 와우, 예수님 말씀을 잘 듣고 있습니다. 제가 마음판에 꼭꼭 예수님 말씀을 새기려고 하고 있죠. 그래, 그래, 훌륭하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가워요. 아우, 그런데 제가 예배를 드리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바로 헌금하기. 그럼 오늘도 헌금함을 열어서 헌금을 해야겠네요. 이분의 이름은 참 부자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진짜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주머니를 하나 딱 여시더니, 아, 그럼 헌금을 드려야지. 하나님, 제 헌금을 받아주세요. 그러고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와, 진짜 헌금 많이 한다. 소리 들어서 와장창창창 소리 났잖아. 아우, 여러분 다 들으셨나요? 아우, 부끄럽네요, 부끄러워. 아우, 그런데 제가 주머니를 하나 더 갖고 왔답니다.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또 들어보자, 들어보자. 아우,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다가 넣어야 되나? 아우, 제가 많이 많이 준비했거든요. 자, 여러분, 그럼 갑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는 이곳에다가, 어머, 어머, 어머. 아우, 벌써 꽉 찼네. 그럼 또 여기다가 집어넣어야겠네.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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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금이 튀어나올 정도니. 아이고, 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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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아우, 다 됐다, 다 됐다. 아, 진짜 훌륭하다. 하나님께 이렇게 헌금을 많이 드리다니. 우와, 진짜 많아, 진짜 많아. 너도 봤지, 너도 봤지, 너도 봤어? 우와, 진짜 깜짝 놀랐어. 정말 저건 내가 평생 드려도 다 못 드릴 헌금이야. 와, 진짜 부럽다.
오, 참부자 아저씨 진짜 멋지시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아, 저렇게 많이 내시다니 대단하네, 대단해. 진짜 멋있다. 정말 우리 성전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 중에 제일 참부자 아저씨가 많이 내시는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러면서 막 사람들이 칭찬해주고 박수도 쳐줬어요. 아유, 뭐 이걸 가지고요. 항상 하는 일인걸요 뭐. 그러면 여러분, 전 예배를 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그러면서 또 예배를 드리러 가셨네요. 와, 오늘은 성전 앞에 구경할 게 많네. 그러게 말이야. 헌금을 어떻게 내는지 보는 것도 재밌는 일이다. 하하하하하. 그러게 말이야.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누가 누가 많이 내냐야. 와, 진짜 재밌다 재밌어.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예배를 드리러 성전으로 오고 있었어요. 어머, 제자들과 예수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 와, 오늘은 다 여기 모여 계셨네요. 전 이제 예배 드리러 들어가려고 해요. 먼저 헌금을 드리고 제가 들어갈게요. 그러더니 이 여인은 조용히 헌금을 드렸어요. 안녕히 계세요. 저 먼저 가요. 그러면서 들어갔네요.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네? 예수님 왜 그러세요? 얘들아, 너희들 저거 봤니? 아, 뭐야, 뭐야, 뭐야? 저 여인이 헌금을 내는 거 봤냐고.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얼마나 귀가 밝은데요. 제가 얼마를 헌금하는지 자세히 들었는데 바로 두 번 쨍그랑 쨍그랑 소리가 났거든요. 바로 저 여인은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우와, 너 진짜 귀 밝다. 난 아까 부자들이 헌금 낼 때 막 와장창창창창 소리가 나길래 이번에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줄 알았어. 그러게, 그러게. 너 그걸 어떻게 들었니? 아우, 내가 얼마나 정확한데. 맞아, 맞아. 나는 옆에서 봤는데 딱 두 동전을 드리더라고. 그래, 맞다. 저 여인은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렸지. 그런데 잘 듣거라. 진짜 중요한 이야기야. 지금까지 헌금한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많이 헌금을 한 사람은 바로 저 여인이란다. 네, 예수님. 아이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예수님, 하나보다는 두 개가 많고, 두 개보다는 10개가 많고, 10개보다는 100개, 1000개가 더 많은 거라고요. 아까 저 여인은 달랑 두 개만 드렸어요. 그런데 아까 그 앞에 왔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드렸는데요. 아유, 우리 예수님이 진짜 돈을 뭘 모르신다. 예수님 혹시 이거 헷갈리시는 거 아니에요? 1,000원보다는 5,000원이 크고 5,000원보다는 10,000원이 큰 거고 그리고 10,000원보다는 50,000원이 제일 크다고요. 아, 우리 예수님 이런 거 설마 헷갈리신 건 아니시죠? 너희들은 숫자가 크면 다 크다고 생각하지? 그럼요, 그럼요. 숫자가 큰 것이 큰 거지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란다. 아까 부자들은 풍족한 중에 일부를 드렸지만 바로 방금 왔다 간 저 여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거란다. 그러니까 그보다 더 큰 헌금은 없지. 와, 그렇구나. 어머머머, 그럼 저 여인은 자기가 가진 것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그래, 그래, 맞단다. 우와, 어떻게 그런 큰 결심을 할 수가 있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 오, 그럼 막 예수님 말씀이 맞네요. 정말 저 여인의 결심이 대단하네요. 우와, 멋있다. 우와, 그러면은 두 렙돈이었지만 진짜 제일 큰 헌금을 드린 게 맞네요. 오, 이제 알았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네, 그렇네. 그러고 보니 진짜 딱 맞네. 와, 예수님, 제가 가진 거는 딸랑 동전 3개거든요. 그런데 제가 너무 가진 게 적어서 헌금을 드리기도 부끄럽다 생각했는데 이것도 저의 전부니까 제가 전부를 드릴 수가 있어서 오, 진짜 감사하네요. 나도 내 전부를 드려야지. 하나님, 제 전부를 받아주세요. 우와, 좋다, 좋다. 와, 헌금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예수님, 하나님은 다 이걸 생각해 주시네. 그럼, 그럼 너희들이 잘 알아챘구나. 와, 이제 말씀을 듣고 보니 진짜 큰 것이 무엇인지 알겠네요. 오, 그러면 이제부터는 헌금을 제대로 해야겠어요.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그냥 헌금 줘요. 나 지금 교회 갈 시간이라고요. 늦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받아서 아, 됐다 하고 이렇게 드리는 건 아니네요. 그리고 또 아무리 작은 헌금 하나라도 아, 정말 부끄러워서 못 드리겠네. 이거 너무 작은데 하나님 보시면 에게 이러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네요. 하나님은 어떤 것이든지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저에게 이것이 전부예요. 진짜 작지만 저의 모든 걸 담아서 감사와 사랑을 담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고 이렇게 헌금을 드리면 진짜 하나님은 최고! 정말 크구나 커 하면서 기뻐하시겠네요.
이제 헌금을 어떻게 드리는지 우리 친구들 다 알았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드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표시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를 표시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